아, 아. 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난주에는 지수의 하락과 함께 많은 종목들이 하락을 했었고, 특히나 신용 한도 초과 종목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자, 한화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파워넷까지, 아, 지난주 금요일에는 여기가 전부 다 한도 초과 종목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예, 한화를 빼고, 자, 한화, 지엔원 에너지, 파워텍을 빼고는 한도 초과 종목의 불이 다 꺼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한도 초과 종목이 꺼지면서 다시 또 상승을 시작했거든요. 확률적으로 그렇다는 거지 이게 절대적이라는 말씀은 아니지만 그래도 전반적인 경향이 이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신용 한도 초과 종목이 좀 많다라고 하면 조금 비중을 낮췄다가 또 아니면 또 급락이 나올 수 있는, 지수가 너무 많이 갔기 때문에 좀 급락이 나올 확률이 높을 때 윗꼬리를 많이 다는 종목이 많아지거나 하는 어, 여러 가지 신호들이 있거든요. 그때 이제 살짝 피했다가 다시 또 들어갈 수 있는, 그렇게 조금 비중 조절에 대한 부분도 일종의 하나의 종목이라고 생각하고 비중 조절도 할 수 있는 여유까지 생길 때, 아, 그때서부터 이제 또 계좌가 팍팍 레벨업이 되거든요. 하지만 그렇게까지 하기는 제가 봤을 때는 좀 너무나 정, 전문가스러운 그런 느낌이고, 어쨌든 아, 본인의 매매 원칙 지키면서 이 신용 매수를 조금 자제하고, 그리고 신용 한도 초과 종목들에 대한 어느 정도의 조심성, 아, 요것이 좀 급락이 나올 확률이 좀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아, 접근한다 하더라도 아, 상당히 이득을 아, 볼 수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예, 신용한도 초과 종목들이 이런 느낌입니다라는 것을 한번 아, 살짝 확률적으로 이런 경향이 있다라는 것을 아, 눈치챌 수가 있었을 테고, 이제 앞으로는 신용한도 초과, 초과 종목을 봤을 때 어떻게 해야 된다, 제가 이렇게 기피하는 이유가 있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예, 신용한도 초과에 대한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신용한도 초과 종목이 무조건 다 나쁜 종목이다라고 어, 싸잡아서 그렇게 매도할 수는 없거든요. 하지만 이제 좀 장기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어쨌든 불이 들락날락 했다가 어느 순간인가는 신용한도 초과 종목에 불이 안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하니까, 아, 자신의 매매 원칙이 일단은 확고하다면은 아, 요런 것들도 일종의 예, 작전을 짜는데 이용할 수 있다. 요런 말씀을 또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지난 금요일, 그리고 지난 금요일 아, 밤에 아, 미국 주식의 장이 안 좋았지만 그와는 반대로 예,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개미들을 골탕 먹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골탕 먹이는 작전에 휘말리지 않고 자신의 매매 원칙, 자신의 어떤 원칙과 철칙을 그대로 지켜나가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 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지난주서부터 예, 이번 주까지 좀 매매를 자제하고 조금 분산시키고, 그리고 리스크가 좀 있는 종목은 예, 상세 매도를 하는, 그래서 어느 정도 좀 리스크 관리를 좀 하-, 했다가 이제 이번 주부터 또 다시 아, 일종 종목에서 또 눈에 띄는 녀석들이 또 발견됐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에 대한 매매를 좀 해놓고 월요일을 아주 상큼하게 아, 맞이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덱스 이백 꽃버스의 차트를 제가 좀 보여드리고, 자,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지난달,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자, 이천이십일 년 일월 달을 기점으로, 자, 일월 달에 이것이 만약에 수렁이라면 여기 밑으로 절대로 빠져나와서는 안 되고, 이 밑으로 내려와서는 안 되고, 만약에 수렁이 아니라 뭐 하락의 시작, 그러니까 지수의 폭발적 상승의 시작이라면 여기서 한 번 더 빠질 수도 있겠고, 예, 요것은 이제 예의주시하면서 지금 이 시점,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바로 요 시점이 굉장히 조심해야 될 시점이고, 앞으로 향후 방향을 확실하게 잡기 전까지는 조심해야 될 영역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좀 의미 있게 움직였던 종목들 좀 살펴보고, 종목들의 버릴 것들이 이제 좀 명확하게 좀 드러나는 것 같아서 버릴 녀석들은 좀 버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버린다고 해서 이 종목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제 기준에서 봤을 때 아, 조금 장대 양봉이 나, 어, 나올 확률이 좀 낮아 보인다 라고 생각하는 거는 제가 과감하게 지워버리거든요. 그런데 그 지운 것들 중에서 또 상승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일괄적으로 다 나쁘다 이렇게 생각하고 판단하시지 마시고 본인의 기준으로 판단하시되 저도 이렇게 판단하고 있다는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지금 오늘 새롭게 편입된 종목들도 있고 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위에서부터 정리를 한번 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의미하게 좀 보기 시작할 이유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좀 골라봤거든요. 그래서 코데즈 컴바인이라는 요것은 이제 옷 회사인데, 자, 그런 건 둘째 치고, 자, 급락이 떨어진 이후에 이렇게 장대 양봉 강한 힘, 강한 힘, 한 번, 두 번, 세 번 강한 힘이 나왔고, 자, 이제 한 번, 자, 주기상 봤을 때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사 개월, 오 개월, 자, 일, 이, 삼. 자, 이제 다시 상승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거래량이 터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 윤제서부터 한번 어, 유의미하게 볼 시점이 왔다라고 판단돼서 코데즈 컴바인 한번 유의미하게 좀 보고 있고요. 그리고 바이오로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래량이 드문드문 이렇게 터져줬는데 그 기간을 보면은 삼 개월, 삼 개월. 그러면 이제 조금 더 기다려주면 또 한번 나올 때가 됐다. 그리고 월봉상으로 봤을 때, 자, 수렁 이후에 이렇다 할 상승이 아직 나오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쯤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 가지고 한번 가고 있고, 그 다음에 손오공 같은 경우에는 자, 오늘 거래량이 조금 많이 나왔거든요. 그런데 손오공 같은 경우에 자, 이제 아, 코로나와 좀 연계시켜 가지고 손오공 장난감 회사이기 때문에 이쪽 테마가 한 번쯤 아, 순환을 돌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요거까지 같이 집어넣고, 그 다음에 예선테크는 이제 고개를 좀 끝 세웠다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고, 요거는 한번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코오롱 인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야금야금 천천히 자, 정배열을 만들면서 아주 뭐 우량주로서 예, 좀 천천히 계속해서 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갖고 자, 지금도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케이홀딩스, 자, 에이케이홀딩스 같은 경우에 이제 완연히 이백사십일 선을 뚫어버렸고, 삼십일 선이 이백사십일 선을 뚫어버렸고, 그리고 모든 캔들이 위치가 이동 평균선의 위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지금쯤 한번 관심을 바-, 가져줘야 될 그런 타이밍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자, 디알텍 같은 경우에도 고개를 좀 끝, 예, 세웠기 때문에 여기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토박스 코리아, 자, 고개를 쫑긋 세우는 듯 했지만 이렇게 깔아져 내려올 경우에 지금 이백사십일 선에 정확하게 딱 터치하고 있는데, 내일 향후 방향성에 따라서 이것을 잠시 일보 후퇴, 자, 손절할지 아니면 그대로 지켜볼지는 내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속옷, 시원, 신원이라는 자, 속옷 관련 회사인데, 날씨가 추워지면 또 속옷 한번 각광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매물 정리 상황을 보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져버렸거든요. 그리고 수령 이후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번째. 자, 열 번째, 열한 번째, 아홉 번째에서 열한 번째 한 번쯤 각광을 받을 때가 됐는데 이거 안 가네. 자, 의문점을 가지고 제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젠간 가겠지. 자, 그 다음 씨제이 프레시웨이. 자, 잘 가는 듯 추세를 타는 듯 했지만, 자, 삼십일선 맞고 오늘 지금 버텨주고 있는데 조만간에 의미 있는 반등이 나오지 않는다면 요거 일단은 아, 숙성의 과정으로 좀 들어갈 수가 있겠고, 자, 요런 종목들은 좀 빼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오른 종목들은 좀 빼고, 자, 동양 파일 같은 경우에도 자, 거래량 예, 상승, 예, 이것은 지켜볼 만하고, 자, 코콤, 코콤, 자, 코콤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니캠 고개를 쫑긋 내미는 듯 했지만, 자, 폭락, 자, 목 금요일날 지수의 하락과 함께 지금 하락했는데, 이제 지수가 살아날 때 이것도 같이 살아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한번 한 일주일, 요번 일주일간 지켜보면 향후 방향성 결정될 것 같습니다. 자, 엔에이, 에스에이치 에너지화학, 자, 여기 지금 딱 정확하게, 자, 장대 상한가, 장대 양봉 하나 만들고 나서 딱 다시 이백사십일 선까지 돌아왔습니다. 여기서 강한 반등이 일어나서 N자 반등이 일어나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의미가 그리고 향후 스토리가 달라지기 때문에, 자, 이번 주에 솟구쳐 오를 그런 타이밍인데 한번 지켜보고 요거는 예, 반찬값으로서 아주 딱 좋은 위치에 있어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엠아이텍, 자, 요거는 일단은 좀 뜨뜻미지근해서 자, 버리고, 비덴트도 약간 뜨뜻미지근하거든요. 하지만 아, 거래량과 예, 힘을 봤을 때 요것은 자, 그냥 버리기엔 아깝기 때문에 지켜보고, 자, 제이더블유 생명과학 뜨뜻미지근, 자, 옵티시스 재무는 너무나 좋지만, 자, 월봉상으로 지금 매물 정리가 너무나 좋기 때문에 아, 이거는 좀 봐야 될 것 같네요. 자, 봐주고, 동양생명, 동양파일, 동양파일은 가는데 동양생명 좀 뜨뜻미지근하기 때문에 이것도 딱 버리고, 한국정보공학, 자, 잘 가는 듯 했지만, 자, 지금 급락이 나왔고 여기서 어떻게 가느냐에 따라 달라지는데, 이거는 일단은 시세, 큰 시세를 기대해 볼 만한 종목이기 때문에 일단은 거래량이 붙은 시점에서 자, 그냥 버리긴 아깝고, 자, 아이엔씨, 아이엔씨는 예, 좀 매물 정리가 너무 좋고요. 그리고 대현 같은 경우에도 예, 오늘 음, 계속해서 지켜볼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한번 장대 양봉을 자, 쏘아 올릴 타이밍이 왔거든요. 근데 여기서 지금 장대 양봉을 만들었다가 윗꼬리를 길게 달았기 때문에 이번 주에 이것도 지켜보면 바로 방향 결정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가는 것은 진짜로 가는 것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켜볼 만하고, 엔바이오니아 요거는 일단은 조정, 당분간 숙성의 과정에 들어가는데 삼십일선을 깨고 내려가지 않기 때문에 요거는 삼십일선 터치할 때까지 기다려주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한국콜마홀딩스. 자, 요것 같은 경우는 장기 우량주이면서 지금 월봉상으로 저점이기 때문에 자, 요건 계속 볼만하고, 자, 삼호개발 한번 시세가 나온 이후에 이대로 숙성에 가버리면 좀 서운하긴 하지만 어쨌든 이백사십일선을 정확하게 터치하고 있기 때문에 의미 있는 반등이 크게 나오지 않으면 자, 이번 주까지만 딱 보면 향후 방향이 결정되겠네요. 그 다음에 동양에스텍은 시세가 좀 나왔었고 거래량이 크게 실리면서 나왔는데 일단 자리 자체가 좀 애매하기 때문에 정배열이기는 하지만 일단은 예, 이번 주 한 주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대유 야, 무조건 봐야 되고요. 에스티엑스 자, 무조건 봐야 되고요. 본느, 자, 본느는 지금 막 흔들기 과정을 하고 있는데 요거는 어느 날 갑자기 상한가로 띵 올라갈 확률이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토스 코리아, 변기 코리아. 자, 변기 만드는 회사라고 자, 들었는데 일단은 현재 상황은 자, 뜨뜻미지근. 하지만 여기 지금 거래량이 좀 많이 실리는 걸로 봐서 아, 오늘 왜 많이 안 올랐을까? 일단은 이번 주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 서, 서울전자통신, 자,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세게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정도면은 가야 되는데 못 가고 있다? 그러면 하방 쪽으로 갈 확률이 높거든요. 일단은 뭐 조심해서 봐야 될 것 같고, 베스파 추세 따라 가고 있고요. 자, 대동금속, 대동금속도 매물 정리가 좋기 때문에 봐야 되고요. 신라섬유, 아, 신라섬유는 이제 악성 매물이 여기 막 쌓이고 있거든요. 여기 지금 대롱이들이 엄청 많이 지금 있거든요. 대롱대롱. 자, 막 슈팅을 쏴서 막 간다. 그래서 나도 막 따라가고 여기 대롱이 여기 대롱이 막 올라갈 것 같지만 매수하는 순간 갑자기 훅 쏟아지면서 대롱이들만 남겨둔 채 그분들은 떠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대롱대롱 걸리는 아, 이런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자, 매매를 자제하시고 그리고 제 영상을 좀 봐주시면서 매매 원칙에 대한 원칙 정립을 먼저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신일전자 매물 정리 좋고요. 자, 잉글 우드랩. 자, 요거는 조금 변동성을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자, 지금 티켓을 발매하고 있진 않지만 지금 딱 뭔가 빠른 반응을 원하는 사람들이 딱 좋아할 만한 딱 자리에 있거든요. 내일 아침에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너토크, 자, 매물 정리 좋기 때문에 지켜보고, 미래생명자원, 자, 다시 이백사십일 선으로 내려왔고, 이것도 매물 정리가 기가 막히기 때문에 지켜봐야 됩니다.
자, 동일제강. 동일제강은 예, 이건 뭐 뜨뜻미지근 하지만 정배열이기 때문에 이것도 지켜보고, 자, 이화공영 예, 지켜보고요. 신도기현, 자, 아래로 내려갔죠. 아래로 내려갔기 때문에 이건 다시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동양 피스톤 이것도 추세 따라 가고 있고, 진도, 자, 진도가 여기서 내려왔다가 위로 갔다가 이거는 다시 삼십일선 회복할 때까지 기다려주면 되고, 일단은 이것을 괜히 들어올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 진도는 점점 더 메리트 있는 구간으로 예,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자, 솔루에타 약간 추세 타는 경향이 있고, 정배열, 자, 요거는 뭐 야금야금 예, 농사 매매하면 딱 좋을 것 같은 종목. 삼보모터스, 자, 오늘 딱 여기까지 삼십일선까지 왔기 때문에 이것도 이번 주에 봐야 되고, 동양철관도 봐야 되고, 에넥스, 자, 에넥스는 제가 오늘 그냥 단타, 자, 반찬값으로 자, 매매를 했는데, 요거, 자, 이건 뭐 어디, 자, 여기 제가 아침에 잡았던 자리를 기준으로 봤을 때, 자, 거래량을 저는 이제 봤고요. 그 이후에 이제 제가 매, 만약에 매, 매수한 영역이 요쯤 되는 걸로 기억을 하는데, 자, 여기서 매수를 했다가, 자, 지금 거래량을 보면은 거래량이 꾸준하게 계속 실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올라온 다음부터는 그냥 예, 오늘 또 삼목에스폼 그리고 에넥스 뭐 인테리어 관련 주들이 전체적으로 다 오늘 주인공이었기 때문에 딱히 팔 이유가 없었고, 여기 뭐 한국가구라든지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에는 예, 인테리어 관련 주들을 아, 매수하신 분들은 좀 괜찮은 수익을 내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무튼 예, 요거는 그냥 제가 따로 추천드린 종목이 아니라 아침에 갑자기 튀어버려 가지고 예, 그런 종목이라서 예, 딱히 드릴 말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덴티스부터 이제 또 다시 가면, 덴티스는 제가 차트가 좀 특이해서 계속해서 보고 있는 종목인데 점점 더 숙성, 나락으로 가는 듯 하지만 갔다가 다시 올라올 때를 기다렸다가 큰 시세를 낼 수 있는 그런 차트의 모양입니다. 덴티스 버리지 말고 꼭 보세요. 이빨, 이빨 관련 주식이거든요. 이빨 하면은 오스템 임플란트, 오스템 임플란트는 이미 갔기 때문에 자, 덴티스도 뭔가 한번 이슈가 터질 때가 됐는데 지금 안 나오고 있어서 일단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진 기업 같은 경우에 추세를 타고 가고 있고, 프로스테믹스도, 자, 프로스테믹스는 약간 좀 뜨뜻미지근해서 이런 거는 좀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이 나쁜 것은 아니고요. 존마탱, 존마탱의 수익을 여기서 맛보셨던 분들이 있을 텐데 아직까지 뭔가 의미 있는 장대 양봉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요거는 숙성의 과정으로 들어갔다고 볼 수가 있겠고, 만약에 이번 주에 숙성의 과정으로 들어가면 일단은 요거는 손절했다가 다시 올라오는 것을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국일 신동. 자, 이거는 끝까지 보겠다. 자, 너는 끝까지 보고 말테야. 자, 그 다음에 디와이, 디와이는 예, 일단은 빠이빠이. 자, 이루다, 이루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루다는 생긴 지 얼마 안 된 주식이기 때문에 아, 변화의 어떤 양상이 되게 변태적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루다는 조금 넉넉하게 봐주시고 삼십 일 이평선 기점으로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양, 우양은 지금 매물 정리가 매우 좋거든요. 요거는 예, 큰 시세를 낼 수 있는 아, 그런 계제가 있기 때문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노스, 요 좀 뜨뜻미지근해서 버리도록 하고요. 자, 콤텍 시스템, 콤텍 시스템 큰 시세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자, 숙성을 한번 쭉 갔다가 오면 너무 고맙겠다. 자, 그 다음에 에스케이증권, 증권주는 계속 관심을 가주시면 좋을 것 같고, 비즈니스 온 추세 타고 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화, 지엔원 에너지는 일단은 좀 올랐고요. 그 다음에 엘컴텍은 무조건 봐야 되고, 파워넷도 무조건 봐야 되고, 에이피 시스템도 무조건 봐야 되고, 에스엠 라이프 디자인, 지니틱스, 자, 시노펙스, 대원강업, 지금 다 매물 정리가 좋은 상황이고, 자, 네온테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티켓의 영역도 아니고, 자, 여기는 이제 좀 가진 자의 영역에 좀 가깝기 때문에 요거는 저는 빠이빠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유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축하드리고요. 자, 항상 매매를 할 때는 좀 티켓을 끊고 갈 수 있는 아, 요런 매매 원칙 좀 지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흥국 에프엔지. 자, 흥국 에프엔지는 음, 일단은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일단은 계속 봐야 될 종목들 지금 살펴보고 있고, 앞으로 이제 여기에다가 오늘 좀 종목들을 많이 정리를 했으니까 새로운 종목들을 좀 많이 넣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섹션들이 자꾸 아, 계속해서 조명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로 계속 이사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어느 정도 좀 종목들에 대한 아, 이해도를 좀 넓힌다는 개념으로 좀 스펙트럼을 넓게 가져가시고, 매매는 항상 자, 티켓을 가지고 거래량이 터질 때 하시면 되고, 너무 많은 비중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종목 스펙트럼이 넓고 좋은 종목이 많기 때문에 굳이 몇 종목에다가 한정 지어서 확률을 낮출 필요가 없고, 약간은 스윙 개념이지만 스윙이면서도 좀 짧은 스윙을 가져갈 수 있게 이렇게 좀 컨셉을 잡으시면은 훨씬 더 확률 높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계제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